뭐? 사장님이랑 영화를 봤다고? 둘이 데이트한 거야?
아유, 데이트는 무슨. 야, 같이 카풀하는 후배가 여친 생겨서 카풀 안 하게 됐거든. 그랬더니 뭐 노처녀 신세 불쌍하다고 영화 보여준 거야.
언니, 이거 썸 타는 거 아니야?
어?
그렇잖아. 마음 없어 봐. 언니 신세가 불쌍하든 말든 자기가 왜 나서겠어. 그것도 영화관에서 데이트 비스무리하게. 그 남자 언니 좋아하나 봐.
아니야, 무슨. 응? 응? 사장님 이 시간에 웬일이지?
뭐? 사장님?
예, 사장님.
영재 씨, 아직 안 잤어? 영재 씨, 있잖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끊으세요, 빨리.
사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야, 잘 자라고. 잘 자.
누나한테 왜 전화하셨어요?
아니, 너 여친 없다고 카풀 계속해도 된다고 말해줄라 그랬지.
됐거든요. 제 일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
뭐래?
잘 자라는데?
뭐? 지금 이 시간에 잘 자라고 전화 온 거야? 아우, 맞네, 맞아. 100% 썸이네. 우리 언니 썸 타네. 좋겠다.
에이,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아유, 이런 거 마실 때가 아니다, 언니. 어? 얼굴에 팩이라도 붙이고 자. 썸 타는 여자가 이렇게 관리 안 할 거야?
아, 미친년. 썸은 무슨, 참.
아우, 좋겠다. 우리 언니 썸 타네. 부럽다.
어? 사촌 동생?
네. 분당에서 사촌동생 만난 걸 사장님이 오해하셨더라고요.
그래?
저 여자친구 없으니까 부담 갖지 말고 카풀하셔도 돼요, 누나.
그런 줄도 모르고 여친 있는 남자랑 카풀이나 하고 물색 없는 여자 된 줄 알았네. <laughs> 어? 이거 도로 가져왔어?
가져와야죠. 제 건데. 뺏기면 안 되잖아요.
어? <laughs> 아.
야, 말을 좀 해보라고. 대체 영재 씨 어디가 이쁘다는 거야? 웅아, 저거냐? 저 손이 이쁘다는 거야? 아니면 저 목선? 목선이 이쁘다는 거야? 아니네. 콧등 봐봐. 저런 게 이쁜 목선이지. 영재 씨는 아니잖아. 저 자식이 눈이 삐었나? 아무리 봐도 예쁜 구석이 없잖아. 대체 어디야?
한편 거래처로 외근 나가는 중인 세 사람.
누나 피곤해요?
어? 아, 어제 잠을 제대로 못 잤더니.
도착하려면 멀었는데 눈 좀 붙이세요.
그럴까? <laughs> 왜요?
어? 아니 그냥 자꾸 보게 되네.
예전과는 다르게 자신을 예의주시하는 듯한 승준. 영채 말대로 진짜 나한테 마음이 있나 싶은 영애다.
뭐야? 일하는 똑부러지게 잘하는 모습이 이쁘다는 거야?
사장님 좀. 그만 드세요. 제가 할게요.
아니야, 같이 해. 빨리 끝나지.
뭐야? 저 강호동 뺨치게 생긴 근육? 맨손으로 소도 때려잡을 것 같은 힘? 그게 이쁘단 거야?
사장님.
아니면 저 복숭아뼈? 머리카락? 시신경? 내장?
그만 좀 하세요. 놀리듯이 얘기하지 마시라고요. 저 진짜 진지하거든요. 누나랑 제 문제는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제발 좀 빠지세요. 좀.
화까지 내고 그래. 아, 궁금해 미치겠네.
기웅이는요?
아, 저기 있어. 직원이랑 얘기 중이야.
사장님, 주말에 뭐 하세요?
주말에? 왜?
영화나 볼까 해서요. 이번엔 제가 쏠게요.
내가 왜 주말에 영자 씨랑 영화를 봐?
아니, 어제 사장님이 서로 애인 생기기 전까지는 같이 놀러 다니자고 하시길래.
그거야 그냥 하는 소리지. 이래서 노처녀들한테 틈을 주면 안 된다니까. 영자 씨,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본인이 생각할 때 어디가 제일로 이쁜 것 같아?
예?
아, 난 도무지 모르겠어서 하는 소리야. 전에 만났던 남자들은 어디가 이쁘대? 난 진짜 봐도 봐도 모르겠는데.
예?
그나저나 피부 하나는 좋은 줄 알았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영 아니네? 아, 왜 이렇게 화장이 떴어?
내 매력을 모르겠다는 남자를 놓고 너무 물색 없이 앞서 나간 것 같아 무안한 영애다.
왜 영자 씨는?
사장실에 카네이션 놔뒀어요. 어버이날인데 꼭 챙겨드리세요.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하고 난리야.
응? 왔냐? 뭐 웬 꽃이냐?
내가 산 거 아니야. 영자 씨가 갖다 주래.
미쓰리도 참 저녁까지 차려주고 가더니 아이고 참 고맙기도 하지.
뭐 저녁?
응.
이걸 다 영자 씨가 차린 거란 말이야?
응, 그래. 그 보면 볼수록 참 괜찮은 처자 같더라, 미쓰리. 그 얼른 씻고 와라. 같이 먹자.
어, 웅아.
연남동 시장에서 연락 왔는데 내일 미팅 3시로 미루자고 하시네요.
응, 알았어.
네, 쉬세요.
아, 웅아. 나 이제야 네 마음 알 것 같다.
네?
영자 씨 이쁘더라고. 마음이. 사랑받을 자격 충분히 있는 것 같아.